그냥 라데온이 구데기라 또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라데온이 구데기는 너 진짜 너 라데온 형님들한테 빤다고 맞는다 너.
자, 이게 네가 지금 컴퓨터가 프리미어 프로로 동영상 편집을 하는데 자꾸 멈추고 꺼져? 너 이거 저번에 컴퓨터 망가졌을 때 뭐 했지? 메모리 바꿔보고 그래픽카드 바꿔보고, 그지?
네. 네.
그렇게까지만 해본 거지.
네.
근데 증상이 동일하다고?
네, 맞아요.
그럼 이제 또 뭐가 남았을까? 일단은 잘 되다가 랜덤하게 그러는 거지. 특정 일정한 시간이 아니라.
네.
그러면 잘 되다 그렇다는 거는 뭔가 음, 발열이라든가 접촉이 안 된다든가 그런 쪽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일단은 보니까 써멀이 상태가 아주 좋진 않더라고. 그래서 씨피유 써멀을 재도포를 한번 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 보니까 디스크가 엔브이엠이야.
아, 네.
그래서 NVMe 뭐 방열판도 없고 저 구석탱이 처박아 놓고 쓰지 컴퓨터.
네.
근데 뜨거울 거란 말이야.
그쵸? 네. 뜨겁더라고요.
응. 혹시 모르니까 방열판이라도 이런 거라도 한번 달아보고.
이러고 고쳐지면 진짜 대박이다.
뭐 해봐야 알겠지만 도움이 되긴 되지 않을까. 자, 디스크에 방열판을 달았어. 또 관련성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일단 파워가 육백이야. 팔십 플러스네. 그럼 모자라진 않을 거란 말이야. 일단 한번 켜서 보자. 쓰다가 멈춘다고?
네.
빨리 멈추면 얼마나 걸리냐?
예를 들어서 뭐 절전 모드 해놓고 그러고 퇴근하고 다음날 와서 프리미어 켜고, 켜고 하면은
응, 응, 응. 어, 이거 무슨 애니메이션 아니야 이거? 너의 이름은?
君の名前は
<laughs> 그러니까 막 전날에 컴퓨터를 켜고 퇴근한 날에는 진짜 빠르면 다음날에 켜자마자 바로 일 분 만에 정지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어. 아, 그래? 그래, 그렇단 말이지. 자, 어디 한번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너 두고 보자.
네.
프리미어 프로를 쓰고 있는 중에 그렇다는 거지?
네.
다른 작업하다가 멈춘 적은 없어?
보통 제일 많이 끊길 때가 프리미어와 유튜브를 같이 볼 때.
아, 그래?
프리미어를 켜고 유튜브 동영상을 켜면 작살나요.
어. 그래픽을 쓸 때 그러는 건가 보네?
그렇겠죠?
그럼 그래픽을 조져보면 되겠네.
씨피유 한 오천구백으로 바꿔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삼공구공.
네가 저기 가서 당, 당근 가갖고 사와. 달아줄게.
오팔공이에요?
어? 어.
오팔공 팔 기가.
오칠공이.
아, 오칠공이요?
응.
오칠공 팔 기가예요?
응.
네, 오칠공 팔 기가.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 그래픽 할 때. 아직까지는.
오칠공 팔 기가면은 천칠십오면 돼요?
그 정도는 안 돼.
그렇, 그런. 아, 그거보다 좀 모자라요?
응.
그냥 라디오니 구데기랑 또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라데온이 구데기는 너 진짜 너 라데온 형님들한테 빤다고 맞는다 너.
아, 근데 제가 이게 써보면 너무 화가 나니까 지금 한 달 넘게 이러고 있는데.
근데 그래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지.
라돈에서 스폰 들어오면 어떻게 인광티비에.
이거 넌 큰일 났다 이제. 얘 이름이 뭐지? <laughs> 큰일 났어 이제.
이거 음성 변조해서 주인님이 얘기한 것처럼 할 거예요.
<laughs> 자, 자 쓰리디 쪽을 일단 일을 강제로 시켜보겠어.
<laughs>
그러면 그래픽을 백 퍼센트로 쓰고 있지.
네.
아, 백 퍼센트 쓰고 있어. 온도는 빡 올라가. 온도를 언제까지 올라가나 한번 보자고.
원인 문제 찾아야 돼. 멈춘다. 컴퓨터가 멈춘다. 어, 쭉쭉 올라가. 더 올라가야지. 아, 할 일도 많은데. 할 일도 많은데. 오늘, 오늘 안에 끝내야 되는데. 얘 때문에 어제, 어제부터.
온도가 올라가서 멈추는 걸까? 진짜? 뭐 잘 될 때는 엄청 잘 되잖아, 그지?
네.
근데 어쩌다가 한 번씩 그렇게 멈추고 꺼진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프리미어 켜져 있을 때는 대부분 마탱이가 없어.
어. 그래. 잠깐만.
온도도 그렇게 안 올라가네.
지금 온도가 쭉쭉 오르고 있는데 이거 뭔가 온도적인 면을 다, 다 테스트를 해봐야겠어. 에이치더블유 모니터로. 요 프로그램을 키면 부품별로 온도를 테스트, 확인할 수가 있어. 요런 건 좀 평상시에 알아두라고요. 오케이?
저희 봐도 몰라요.
나도 모르는 게 어딨어. 이까이 거 인터넷 치기만 하면 나오는데. 자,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일단은 메인보드 온도는 아주 적절해.
A few moments later.
보드 온도 괜찮고. 지금 계속 그래픽을 백 퍼센트 조지고 있는데 안 멈췄어. 일단 아직, 아직까지도.
네.
지금 몇 분 됐냐? 한 오, 한 오 분 넘었잖아. 그지?
네. 한번 프리미어 켜보면 또.
아, 이, 이 조지고 있는데 키면 큰일 나디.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게 엔브이엠이란 말이야.
네.
엔브이엠의 온도가 지금 되게 괜찮아. 방열판을 달아서 그런 건지는 뭔지 몰라도 아까 미리 체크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오십 도대란 말이야.
네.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음.
그리고 뭐 에스에스디야 뭐 당연히 괜찮고, 그래픽카드 지금 칠십육 도, 팔십 도까지 가지도 않네. 계속 돌려도.
네.
현재 그래픽카드가 컴퓨터가 켜지고 나서 최대 온도가 칠십칠 도였어.
음,
그렇다는 거는 뭐 백 퍼센트 쓰고 있는데 이 정도라는 건 무리가 없다는 거겠지. 근데 이 상태로 계속 돌려보고, 이제 요거는 그만 돌리고, 그래픽카드에도 메모리가 있어.
음,
혹시 그 문제일 수도 있잖아?
네.
약간 브이램도 같이 한번 조져보는 거지. 뭐 관련성이 조금이라도 있을 것 같은 거는 다 조져보는 거지.
<laughs>
어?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컴퓨터 어떻게 썼길래 이래, 컴퓨터가. 너 네가 싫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 내, 나한테도 멈춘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네가 쓸 때만 멈추잖아.
아, 근데 이거 프리미어 켜고 유튜브 딱 켜자마자 그냥 띡 다 끊겨요.
어. 얘도 영혼이 있어. 네가 싫은 거야.
<laughs> 그러면 그만둬야겠네요, 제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빨리 빨리 가.
<laughs>
일단 브이램도 한 오 분만 돌려보자. 씨피유 온도도 되게 멀쩡해. 씨피유 온도가. 씨피유가 지금 사십팔 도야. 컴퓨터 켜지고 나서 씨피유가 최대 온도가 지금 육십 도야. 더 이상 안 올라갔다는 얘기거든?
네, 네,
지금 일단 상태는 아주 아주 안정적이야. 현재로서는. 그러니까 써멀을 재도포를 했잖아. 어, 아까 써멀이 열어보니까 마른 건 아닌데 엄청 찐덕찐덕했어.
네.
그런 써멀이 아니거든 애초에.
아,
근데 음, 상태가 좋진 않았어. 그래서, 그래서 다른 써멀을 발랐어. 이게 지금 이 정도로 하고 있는데도 지금 이상이 없다는 거는 상태가 나쁘진 않다는 얘기인데, 일단 뭐 증상이 나올 때까지 한번 해보자.
네.
진짜 나오나. 이걸로 뭐 해봐. 네가. 나 이거 사용할 줄 몰라.
아, 네.
이걸로 뭔가 과부하를 줘봐. 실제 막 작업할 때처럼 이것저것 열고 막 해봐. 많이 뛰어, 많이 뛰어. 이것저것 해. 야, 그거 돌리면서 이까짓 거 본다고 나가나?
그, 저도 그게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이 동영상 트는 건 뭐 렌더링 뭐, 뭐 사양에 성능에 전혀 연관성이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이러면은 항상 멈춘다니까요.
아, 그래?
네.
잔뜩 틀어봐. 하나 더 틀어, 씨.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아. <laughs>
그 주, 이거 주인님이잖아요, 이것도.
아, 그래?
마지막 청소도 꼼꼼히 하시고.
오, 아주 올바른 모습이네. 동영상 틀어. 더 틀어.
뭐 멈추거나 이런 건 안 보이네요.
야, 천팔십으로 높게 틀어.
<laughs>
야, 이거 틀어. 야, 동영상 두 개나 틀고 있고 프리미어 프로 작업하고 있는 거지?
네.
아, 컴퓨터 네가 싫은 거야.
<laughs>
평상시에 좀 잘해주라고. 커, 커피도 좀 타서 이렇게 올려놓고 해.
지금 수정을 해서 이제 잘 되는 거잖아요.
어, 과연 그런가?
한번 이러고 써보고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된다 하면은
어. 어. 아니, 안 되진 않을 것 같아. 지금 왜냐면 컴퓨터라는 게 증상이 정말 이제 간헐적인 거, 진짜 난해한 것도 있긴 많긴 많은데, 네가 지금 말하는 부분에서 그거보다 지금 더 많이 하고 있는 거잖아, 실제로.
네.
그럼 더, 더 확실하게 나올 때까지 풀어보자. 어떻게 되나. 오, 헤이즈. 자, 야, 포케이 영상을 지금 두 개나 돌리고 있어.
네. 이러고 한번 사용 퍼센트가 어떻게 되는지.
포케이 영상을 지금 두 개나 돌리고 있고, 야, 사용을 높지도 않아.
그러네요.
아니, 이거 뭐 인코딩 같은 거 할 때 과부하 되는 거 아니야?
인코딩이라고 해봤자
어. 뭔가 프리미어 프로로 과부하를 더 줘봐. 네가 하는 작업 중에 가장 무게감 있는 이거야?
이거예요.
어. 돌려, 돌려. 오케이.
칠십, 칠십칠 퍼센트, 백 퍼센트.
어, 사-, 사용이 올라가긴 하네. 씨피유는 백 퍼센트고. 씨피유 백 퍼센트고 지금 씨피유 온도를 한번 체크해보자.
지금 이제 끝났어요, 렌더링.
렌더링 더 해봐. 더 돌려. 과부하를 줘. 실제로. 과부하를 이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되고 있는 거지. 동영상까지. 자, 씨피유. 와, 씨피유 온도 많이 올라갔어. 진짜 많이 올라갔어. 이거 써멀 재도포 전에 어, throttling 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네요.
이제 자기가 견딜 수 있는 온도가 있는데 씨피유마다 타겟 온도라는 게 어느 정도 저, 정해져 있을 거야.
네.
근데 그 타겟 온도를 넘어서잖아?
음. 네.
그러면 이제 메인보드 센서가 온도를 측정해가지고 그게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 건지는 내가 찾아보진 않아서 모르겠는데, 컴퓨터가 증상이 이런 증상이 생겨. 막 멈춘다거나 뚝뚝 끊긴다거나 아니면 컴퓨터가 그냥 바로 꺼진다거나 멈추다가 꺼진다거나 그런 증상들이 생긴단 말이야.
네.
근데 써멀 재도포 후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렇게까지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음.
어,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그전에는 그러면 작살이 났을 수도 있겠네요.
그전에는 저거보다 온도가 뛰어넘었을 수도 있겠지. 그래서 실제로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수도 있는 거야. 야, 지금 엄청 잘 되지, 네가 보기에. 네가 맨날 쓰는 거잖아.
예. 그쵸.
어때? 지금?
끊기는 게 전혀 없어요.
괜찮은 거 같지?
네. 원래 그냥 툭 하고 약간 끊, 끊기는 느낌 싹 들면서,
이 상태로 써, 써봐도 될 것 같지?
네.
어, 그럼 이쯤에서, 이쯤에서 끝!
고쳐진 것 같아요. <laughs>